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전하고 편안한 재테크 투어 오마이주식 진행의 이화영입니다. 오늘은 방송국 편성상의 이유로 1시간 빨리 찾아뵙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죠. 11월 10일 역시 12시 30분에 저희 오마이주식은 자산가치 향상을 위한 여정을 시작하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늘은 겨울이 시작되는 절기 바로 입동인데요. 마치 국내외 시장도 뜨거웠던 계절을 지나가고 본격적으로 겨울에 진입하는 듯이 불안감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매매 전략을 통해서 이 구간을 이겨낼 수가 있을까요? 오늘도 저희와 함께 현명한 해답 만나보시죠. 생방송 오마이주식 재테크에 대한 궁금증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창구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님 모두 스마트폰 갖고 계시죠? 휴대전화 카메라를 켜시고 하단 자막에 보이는 QR코드 스캔만 하시면 눈여겨보면 좋을 기업과 각종 주식과 관련된 특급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성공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는 다양한 자료들 저희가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라겠고요. 매일 오후 그리고 한 번 더 방영되는 밤 12시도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마이주식 힘차게 달려봅니다.
시청자님과 함께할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을 위한 오늘의 증시 기상도 지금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증시 기상도에서 국내 증시 날씨 친절하게 짚어드릴 최인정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 금요일 국내 증시 분위기 함께 만나볼까요? 오늘 양지수 모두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AI 거품론이 고개를 들고 간밤 뉴욕 증시를 다시 한번 타격했습니다. 이에 우리 증시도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증시 키워드는 바로 원달러 환율과 외국인 수급입니다. 요즘 시장 이렇게 줄다리기라도 하는 걸까요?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 투자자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개인은 열심히 사들이면서 증시를 끌어올리고 있고 외국인은 주가를 아래로 당기고 있죠. 외국인 최근 사흘간 무려 5조 5천억 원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요. 왜 그런 걸까요? 일단 환율이 이 원달러당 1,450원까지 치솟으면서 계속 부담스러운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외국인 입장에서는 돈을 환전할 때 손해가 생기기 때문에 이 한국 주식에 투자할 이유가 줄어들게 됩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길어지면서 일부 경제지표 발표도 늦어지고 있고요. 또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도 밀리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겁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의 체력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인이 판 만큼 사들이면서 지수가 일정선 아래로 내려오지 못하게 방어하고 있습니다. 또 투자 실탄도 가득 채워두고 있죠. 예탁금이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습니다. 88조 원을 넘겨섰고요. 어느 쪽을 따라가야 할지 고민이 깊어지실 겁니다. 이럴 땐 어떤 섹터를 눈여겨봐야 할까요? 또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할까요? 오늘 서성민 캡틴과 함께 현명한 전략 세워보시죠. 이어서 이제는 시장의 주인공 자리를 넘보고 있는 바로 2차 전지 섹터 함께 살펴보시죠. 핫한 섹터인 만큼 오마이 주식에서도 참 많이 다뤘는데요. 왜 이렇게 뜨거울까요? 한마디로 배터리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시장은 AI 인프라에 주목을 하고 있고요. 전력을 저장하는 에너지 저장 장치 ESS도 그중 하나입니다. 특히 국내 배터리 업계는 북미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는데요. 이 미국 정부가 중국산 배터리에 60% 안팎의 관세를 부과하고 이 보조금을 막으면서 미국 기업들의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려는 움직임에 반사이익 기대감까지 불고 있습니다. 실제로 성과가 나오고 있죠. LG에너지솔루션은 테슬라와 6조 원의 규모, 또 삼성 SDI는 3조 원 규모의 ESS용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차트 함께 볼까요? 2차 전지 사실 오랫동안 좀 맘고생을 했습니다. 바닥에서 횡보했는데요. 이제는 전기차 그리고 ESS라는 두 개의 엔진을 달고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2차 전지를 공략할 좋은 타이밍, 오늘 서성민 캡틴과 만나보시죠. 이어서 창투사 섹터입니다. 이 서성민 캡틴이 역시나 방송에서 다뤘던 분야인데요. 요즘 이 분야가 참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중소벤처기업부가 발표한 올해 상반기 신규 벤처 투자액은 5조 원을 넘어서면서 전년 동기 대비 3.5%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조용하던 창투사 섹터가 이렇게 활기를 되찾은 건 역시 요즘 가장 뜨거운 키워드입니다. 바로 AI 덕분인데요. AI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새로 싹트는 기업들이 많아졌고 또 투자자들도 다시 모여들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현 정부도 정책적으로 벤처 투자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정부가 위험을 먼저 부담하고 플랫폼 역할을 확대하겠다는 의지까지 보였습니다. 특히 오늘 차트로 만나볼 미래에셋 벤처투자는요, 이 보유한 핵심 포트폴리오의 공모 일정이 11월, 12월 연속 확정되면서 하반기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기부가 올해 연말 벤처 4대 강국 도약 방안을 발표할 예정인 점도 함께 챙겨드립니다. 지금까지 증시개상도였습니다.
안전하고 편안한 재테크 투어 오마이주식 수익 드림팀이 뭉쳤다. 분석의 달인, 날카로운 분석, 든든한 나침반, 친절한 동행, 부드러운 카리스마, 투자의 빅픽처.
안전하고 확실한 재테크 투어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상승을 향한 비행 지금 출발합니다. 네, 절기상 입동인데요. 낮에는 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기분 좋은 또 포근한 전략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가장 먼저 최인정 캐스터와 증시 날씨 만나고 왔습니다. 자, 대세 상승장의 쉼표일까요? 시장의 변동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포트폴리오 구성에도 고민이 깊어지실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할지 옥석 가리기가 절실합니다. 그래서 저희 오마이주식 서성민 캡틴이 직접 옥석을 가려내서요. 시장에서 매수의 기회로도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함께 동행할 만한 기념품 같은 기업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방송 탑승하신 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선물 같은 종목이 되겠죠. 어떻게 제공받을 수 있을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저희 화면 아래쪽 보시면요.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시청자님 모두 스마트폰 갖고 계시죠? 휴대전화 카메라를 켜시고 아래쪽에 보이는 QR코드 스캔만 하시면 공략할 수 있는 기념품 종목이 바로 제공이 됩니다. 주식 투자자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저희가 알차게 준비해봤고요. 이렇게 주식시장 공부와 또 더불어서 종목 기념품으로 어려운 시장도 현명하게 대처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어서 오늘 함께할 캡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려운 내용도 쉽게 쉽게 풀어주는 분과 함께 해볼게요. 서성민 캡틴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마이 주식의 서성민 캡틴입니다. 자, 오늘 시장도 조정을 크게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 승객 여러분들 고민이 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주식을 좋다, 주식시장이 좋다 좋다 해서 시작을 이제 막 하셨는데 그런 분들은 또 많이 불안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평정심과 투자 전략이라는 게 중요하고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을 저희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코스피 극심한 변동성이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단 외국인 투자자들은요, 발을 빼고 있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호시탐탐 그 기회를 엿보면서 사자세 보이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데요. 유동성만 봤을 때는요, 고객 예탁금이 앞서 짚어봤지만 사상 최고를 기록하고 있고요. 또 여기에 신용잔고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최고치 부분이거든요. 그렇다면 캡틴, 현재 시장에서 또 흐름은 어떻게 저희가 짚어봐야 할까요?
네, 일단은 계속해서 시장을 건드리는 뉴스 중에 하나가 AI 거품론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지금 AI 거품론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충분히 맞습니다. 왜냐하면 종목들 간에 수익률이 엄청나게 좋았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PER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해서 조금 고평가 국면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특히나 미국의 팔란티어라든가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PER 자체가 100배가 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위험 요소로 제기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IT 버블이라든가 이런 버블들을 살펴보면 사실 금리 인상 국면에서 버블이 터졌지 금리 인하 국면에서 버블이 터진 경우는 없습니다. 물론 지금 어느 정도 비싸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만 하다못해 우리나라의 AI 인프라 관련해서 반도체 쪽을 본다고 한다면 SK하이닉스의 이익 수준을 살펴본다 라고 했을 때는 사실 아직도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AI 거품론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엔 사그라들 것이다가 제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아직 valuation 자체가 비싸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고요. 특히나 지난 밤 미국의 고용 관련해서 안 좋은 소식이 나왔었죠. 기업들의 감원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AI 시대이기 때문에 감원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고용 지표가 안 좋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봤을 때는 금리 인하 기조는 계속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고 한다면 지금 시장 자체의 불안감은 너무 많이 오른 상황에서 울고 싶은데 뺨 때린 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두 눈을 똑바로 뜨시고 그다음에 시장을 잘 지켜보신다라고 한다면 분명한 기회의 순간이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조정 자체는 양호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 이야기 들어봤고요. 이제부터는 핵심 키워드 통해서 캡틴의 상세한 브리핑으로 기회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